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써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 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오늘은 그리스도인 언어 사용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야고보서 삼 장 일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중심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올바른 혀의 사용이 성도들의 삶의 가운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혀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혀를 다스리는 사람을 온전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을 통해 혀를 통해 나오는 말의 능력과 사용에 대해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사이의 말씀인데요. 말의 권세와 능력을 나누려고 합니다. 말에는 실제적인 힘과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려 있다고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크기만 놓고 보면 혀는 작고 감춰져 있어서 또 보잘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타고 다니는 배에 보이지 않는 작은 키가 배 전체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처럼 사람의 말은 그의 인격과 성품을 결정짓고 또한 삶의 열매를 결정짓는다는 것입니다. 어떤 말을 듣는지에 따라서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과 식물, 심지어 생명이 없는 물까지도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모든 피조물들이 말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주신 말 자체가 갖는 능력이 있어서 말이 바뀌면 우리의 온몸도 바뀌고, 말이 바뀌면 우리의 행동과 생각도 바뀌고, 나아가서 말이 바뀔 때 우리의 삶까지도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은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에 의해 온몸이 영향을 받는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말이 갖는 권세와 능력을 늘 기억하시고 늘 하나님 앞에 바르고 진실한 소망과 하나님의 약속을 담은 언어 생활을 하는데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 간증집들 내지는 우리 성경 말씀을 많이 읽고 좋은 언어들을 우리가 습득하는 일에, 채워가는 일에 여러분이 훈련하시고 노력하셔서 언어 생활의 승리로 삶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육 절부터 팔 절 사이의 말씀인데요. 말은 항상 신중하게 조심해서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을 잘못 사용하는 것은 나와 공동체의 관계에 파괴적인 영향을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활시위를 떠난 화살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입을 떠난 말들은 다시는 돌이킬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 말이 내가 정말 의도한 것인지, 내가 원하는 결과를 가져올 것인지를 깊이 숙고하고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내가 하는 이 말을 듣고 누군가가 절망하거나 상처를 받지 않을지, 또는 이 말 때문에 공동체에 어려움을 끼치는 일이 일어나지 않을지 항상 고려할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를 생각하며 여러분이 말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본문은 우리가 말을 잘못 사용했을 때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온 산을 다 태우는 산불과 같은데 바로 지옥에서 온 불이라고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혀가 사탄의 도구가 되어서 영혼을 죽이고 공동체를 파괴하지 않도록 항상 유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언어가 성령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아 하늘의 소망을 심고 생명을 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사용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구 절에서 십이 절에 해당하는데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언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도우심을 늘 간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말로 수많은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낙심하고 절망하는 사람을 위로할 수도 있고 상처를 치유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던지는 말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합니다. 복음을 전도하는 것도 말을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공동체를 세우고 덕을 끼치는 것도 우리의 언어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은 하나님이 인간에게만 주신 특별한 선물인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의 언어 사용은 마땅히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과 인격의 수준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우리의 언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곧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자의 삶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삶을 살도록 날마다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도로 간구하면서 말을 절제하여 사용하는 훈련을 잘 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럴 때에 그 언어가 작든 크든 하나님의 성취를 이루고 선한 축복을 임하는 통로로 사용될 줄로 믿습니다.
올바른 언어의 사용, 말의 사용은 건강한 신앙생활에 필수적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언어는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 함께 바꾸고 변화되어야 할 핵심적인 부분임을 잊지 마시고 늘 바르고 아름다운 말을 훈련하고 잘 취하면서 선포하면서 살아갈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마치고요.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말이 갖는 권세와 능력을 늘 기억하고 그렇기 때문에 늘 바르고 진실한 소망과 하나님의 약속을 담는 언어 생활을 하는데 힘쓰시길 바라고, 두 번째로 혀가 사탄의 도구가 되어서 영혼을 죽이고 공동체를 파괴하는 악한 곳에 쓰지 않도록 유의하면서 모든 언어가 성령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아 하늘의 소망을 심고 생명을 살리는 그런 언어가 되도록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언어를 사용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건 우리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입과 말을 날마다 성령님께 맡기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도로 간구할 때 우리 언어를 통제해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또 복된 지혜의 말을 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의 축복의 권세 누리시는 복된 성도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새벽에 주시는 우리 하나님 말씀 본문을 통해서 말의 은혜를 같이 나눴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언어라는 특별한 도구를 주셨는데 이 언어 자체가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담는 도구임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믿음의 말을 늘 선포케 하여 주옵소서. 소망과 하나님의 약속을 담은 말을 세상에 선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우리 말이 사탄의 도구, 악한 도구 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이 언어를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사오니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고 통제하여 주시고 순간순간 말의 지혜를 부어주셔서 세상을 이기고 죄악을 이기고 성령의 은혜 안에 말을 통하여 축복을 흘러보내는 선한 도구로 우리 모두가 쓰임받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말을 통해 하나님 은혜를 흘러보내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 그 간구대로 이루어 주시고 삶의 승리로 이끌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